하루에 한 잔 이 차를 마시면 당뇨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약들약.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영상은 하루에 한 번 이 차를 마시면 당뇨를 예방할 수 있고 당뇨가 있는 분들은 당뇨를 개선시킬 수가 있다, 그런 차를 말씀드릴 건데요. 이 차는 어떤 식물의 차이고 어떤 작용 기전이 있고 왜 우리 몸에 좋고 효능은 무엇이고 결정적으로 어떤 보충제, 영양제로 이 차를 대신해서 먹어야 되는 건지 영양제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검증되어 있고 임상적인 데이터도 많은 그런 식물의 성분인데요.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나바 나무의 이파리에서 추출한 차입니다. 그 이파리를 그냥 바로 건조시킨 차거든요. 바나바 나무라는 이 나무의 이파리에 많이 들어가 있는 특정 성분이 당뇨를 개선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검증되어 있기 때문에 드시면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이 바나바 나무라는 거는 중국 남부 지역이나 동남아 쪽, 베트남이나 말레이시아 같은 그런 지역에서 자라는 나무라고 합니다. 키가 5m에서 20m까지 자랄 정도로 큰 나무이고 이 나무의 이파리를 건조시켜서 먹는 거죠. 동남아 지역에서는 민간요법으로 수천 년 동안 당뇨를 치료하거나 장을 개선시키거나 그리고 어떤 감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바나바 잎을 활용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오랫동안 활용되어져 온 거고, 당뇨에 직접적으로 이제 검증이 되고 연구가 이루어진 거는 1940년이라고 합니다. 80년 전부터 쭉 활용되어져 온 그런 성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상당히 오랫동안 민간요법으로 활용됐구나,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바나바 나무의 이파리에 어떤 성분이 도대체 당뇨에 어떻게 좋은 건가를 말씀드릴게요. 이 바나바 잎에는 40여 종의 약리 성분, 유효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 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케르세틴 같은 게 들어가 있고, 마그네슘, 아연, 철분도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자, 우리가 찾고자 하는 주 성분은 코로졸산과 엘라그산, 타닌, 이 세 가지가 주 성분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코로졸산이라는 게 당뇨에 좋은 그런 성분입니다. 보통 바나바 잎에 코로졸산이 한 0.1% 정도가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이 성분들이 당뇨에 다 좋은 당을 세포로 흡수시켜주는 그런 작용 기전을 보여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나바 잎의 가장 핵심 성분이 이 코로졸산의 작용 기전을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국내에서도 건강기능식품의 성분으로 이 코로졸산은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성분으로 기능성, 식약처 인증을 받은 성분이고, 유효 성분의 용량은 0.45에서 1.3mg, 이 소량만 섭취해도 이런 작용을 보여준다라고 알려져 있을 정도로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는데, 코로졸산이 우리 몸의 당에 왜 좋은 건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피파, 알파, 베타, 감마라는 수용체가 있는데, 피파, 감마의 수용체에 작동돼서 작용 발현을 촉진시켜주는 게 바로 코로졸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PPAR 감마라는 수용체가 활성화가 되면 어떤 작용이 우리 몸에서 이루어지냐면은 혈중에 있는 유리지방산을 피하지방 쪽으로 보내는 작용이 촉진되고요. 체내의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됩니다. GLUT4라는 그 단백질을 활성화시켜가지고 세포막 쪽으로 이 GLUT4라는 단백질을 이동시켜주고 포도당을 세포 안쪽으로 끌어다 주는 그런 작용을 보여주는 게 바로 GLUT4라는 단백질인데, 이 단백질을 활성화시켜주는 게 바로 PPAR 감마, PPAR 감마를 활성화시켜주는 게 바로 이런 코로졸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디포넥틴이라는 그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아디포넥틴은 지방세포를 분해시켜주고 지방산의 합성을 저해하고 우리 몸이 이제 배고플 때 작동되는 거고 당의 소모를 촉진시켜주는 그런 호르몬이고요. AMPK도 활성화시켜줍니다. 아디포넥틴이 AMPK를 활성화시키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TNF-알파와 NF-카파B라는 단백질 전사인자를 억제시켜가지고 암을 억제하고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작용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런 바나바 잎의 효능을 말씀드리자면은 가장 중요한 효능 첫 번째, 당뇨를 개선시켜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바나바잎 추출물이나 이런 바나바 차를 마시면 섭취하고 한 60분 이내에, 1시간 이내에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고요. 여러 가지 임상 데이터상 일정량의 바나바잎 추출물을 투여하면 보통 코로졸산으로 0.34에서 0.64mg, 기능성 인정하는 그 용량이죠. 그 정도를 투여하면은 보통 혈중에 있는 그 당 수치가 평균적으로 15에서 30% 정도가 떨어졌다는 임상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6개월에서 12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섭취해도 거의 부작용이 없었다. 부작용이 거의 없는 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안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논문 찾아보면 되게 많은 임상 데이터들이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를 좀 가져왔는데, 15명의 공복 혈당이 110 이상인 당뇨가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바나바잎 추출물 100mg, 대략 한 1mg의 코로졸산을 투여한 건데 6에서 12개월 동안 꾸준하게 투여한 걸 추적 관찰했을 때 공복 혈당이 16% 정도 감소했고 특별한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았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10명의 2형 당뇨 환자에게 0.32, 0.48mg의 코로졸산으로 투여를 해봤더니 2주 동안 지속적으로 섭취 후에 공복 시 혈당 수치를 체크했더니 30% 정도가 감소했다라는 데이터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런 바나바잎의 효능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PPAR 감마를 활성화시켜주면서 AMPK 효소를 활성화시켜준다. AMPK 그 도레잎 추출물이 다이어트 작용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방을 태우고 당 소모를 높이는, 우리 몸이 배고플 때 작동되는 효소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자가포식이 활성화되고 당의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시켜주기 때문에 체지방 감소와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항염증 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 고혈압이나 당뇨, 성인병 모두 만성염증과 연관이 돼 있다고 하고, 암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류마티즘과 같은 자가면역성 질환도 이런 만성질환과 관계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작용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 장의 지사작용, 그 다음에 항바이러스, 항균작용으로 상처를 치료하는 그런 목적으로도 사용했다고 하는데, 바나바잎 차를 마셔보면은 녹차처럼 떫은 맛이 나는데 이게 바로 여기 많이 들어가 있는 탄닌 때문입니다. 탄닌은 상처를 아물게 하고 진물이나 피를 덜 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요법으로 장염이나 설사가 심할 때 섭취했다는 자료가 있었던 거죠. 자, 이런 것들이 가장 흔하게 알려져 있는 이런 바나바잎과 바나바잎 추출물의 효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렇다면은 바나바잎은 얼마나 먹을 수 있을까? 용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건강기능식품으로 허가받은 용량은 0.3ml에서 1.3ml 정도의 코로졸산, 그러니까 바나바잎으로 따지면은 300ml에서 한 1300mg의 바나바잎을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보통 바나바잎의 0.1%의 코로졸산이 들어가 있거든요. 임상 데이터를 보면은 바나바잎 추출물, 그러니까 바나바잎이 아닌 추출물로 한 10배 농도까지 있거든요. 그거를 한 3000ml까지 매일 먹어도 전혀 문제가 없었다고 하고, 코로졸산을 투여한 데이터를 보면은 매일 9mg의 코로졸산을 투여했을 때도 문제가 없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최소 10일 그리고 8주 정도는 꾸준히 드셔야지 효과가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고, 이런 차는 얼마나 마셔야 될까요? 이 차는 이런 티백 하나가 한 1g 정도, 1000mg 정도의 바나바잎이 들어가 있는데, 이 바나바잎에는 0.1%의 코로졸산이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대략 한 1mg 정도의 코로졸산이 있다. 그럼 이거 한 잔만 먹어도 식약처 인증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보통 이 코로졸산을 추출하는 방법은 이런 물에는 잘 안 녹아요. 그래서 유기용매, 에탄올 같은 데 녹였을 때 추출이 되거든요. 물에 거의 안 녹는 성분들은 이렇게 뜨거운 물에 녹이면 한 10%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런 한 잔에 한 0.1mg 정도의 코로졸산이 물에 녹아난다고 그냥 대략적으로 가정했을 때 대충 한 3잔 정도를 매일 마시면은 효과를 볼 수 있고, 물론 한 잔만 마셔도 0.1mg 정도만 마셔도 당연히 효과를 볼 수 있겠죠. 건강기능식품 대용으로 마시려면 3잔, 건강 유지 목적으로는 한 잔 정도만 마셔도 제가 보기에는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바나바잎 추출물을 또 섭취할 때 주의사항도 아셔야겠죠. 주의사항은 첫 번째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 당뇨가 안정화돼 있지 않고 당뇨약을 좀 강하게 바꾸고 있는 그 시점, 혈당이 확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그때 갑자기 이런 바나바잎을 차로 마시거나 보충제로 먹으면 혈당이 더 떨어져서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주의사항은 디클로페낙이라는 진통제를 주사받거나 먹는 분들, 디클로페낙은 사실 먹는 거 요즘에 거의 안 쓰고요. 그리고 레퍼런스에는 안 나왔지만 비슷한 구조의 아세클로페낙을 복용하는, 이런 건 진통제로 무릎 관절 아프신 분들이 간혹 복용을 하는데, 디클로페낙과 코로졸산이 대사 경로가 겹쳐가지고 코로졸산이 우리 몸에서 오랫동안 작동되면서 더 혈당 수치를 낮추거나 젖산을 과다하게 축적시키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디클로페낙, 아세클로페낙, 뭐뭐 페낙으로 끝나는 약을 주사를 맞거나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주의하자, 이 정도만 봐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임산부에 대한 안전성 데이터가 없으니까 임산부나 수유부는 섭취 시 주치의와 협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그 외의 부작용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대단히 안전한 편이다 라고 대부분의 논문에서는 나와 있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영양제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차보다는 영양제가 훨씬 저는 낫다고 봅니다. 차는 일단 이 바나바잎 제제가 베트남 건데요. 제가 산 거는 이게 깨끗하게 잘 처리가 돼서 왔는지, 수은이나 어떤 뭐 중금속 같은 데 오염된 게 아닌지, 그리고 환경 호르몬 같은 데 노출된 게 아닌지 우려가 있어요. 농약 같은 거. 그래서 잘 정제가 돼서 관리가 된 보충제, 영양제로 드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요. 그러니까 물론 유기농 바나바잎 잘 관리된 걸 드시는 건 전혀 문제가 없지만 바나바잎 보충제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충제는 약국용 제품인데 JNA땡 바이오의 비타미땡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것도 대표적인 약국에서 활용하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는 그런 영양제 조합이고요. 이 제품에는 1일 섭취량 하루 4캡슐 기준으로 마그네슘과 활성형 엽산, 그리고 아연, 코로졸산이 1.2mg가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 B군과 크롬이 들어가 있습니다. 비타민 B군의 활성형 엽산에 크롬, 코로졸산, 마그네슘, 아연, 이 조합만 딱 봤을 때 일반적으로 인슐린 저항성, methylation 개선 등등등을 목표로 한 영양제 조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잘 관리되어 있는 약국용 학회 영양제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JNA땡 바이오의 비타미땡이라는 제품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가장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두 번째 보충제 성분은 파라다이땡 허브의 바나바잎 추출물입니다. 이 제품은 한 알에 250ml의 바나바잎 제제가 들어가 있고 한 알당 한 2.5ml의 코로졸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하나만 먹어도 되게 고용량의 이 코로졸산을 섭취가 가능하고 최대 하루 3알까지 7.5mg의 코로졸산까지 섭취가 가능합니다. 이건 워낙 고용량 제품이기 때문에 섭취하시는 분들 중에서 당뇨가 좀 세게 오는 분들, 그리고 약을 바꾸시는 분들은 저혈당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제품은 라이프 시즌 땡의 글루코 스테빌 땡땡. 아무튼 처음 소개드리는 회사의 제품인데 피드백이 상당히 괜찮은, 그리고 영양제 조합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제품도 하루 3알 섭취하는 거 기준으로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크롬과 바나디움, 호로파, 여주, 시나몬, 알파리포산 이런 조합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게 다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는 당에 좋은 미네랄과 생약 성분이거든요. 되게 좋은 구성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당뇨가 있는 분들 혈관에 병이 생기죠. 혈액순환 장애나 신경병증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런 걸 개선시키기 위해서 고투콜라, 센텔리아 아시아티카라는 게 있었죠. 그거랑 빌베리, 크리스마스 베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를 개선시켜주는 좋은 조합에다가 당뇨 합병증까지 예방할 수 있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개인적으로는 잘 관리된 제품을 원하시면 약국용으로, 그리고 바나바잎 추출물 함량이 아주 높은 거 원하시면은 이 파라다이땡 이 제품으로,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종합 비타민 같은 걸 먹고 있지는 않지만 한 번에 확 좀 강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은 세 번째 제품입니다. 근데 세 번째 제품은 크롬 함량이 너무 높아요. 그래서 크롬은 보통 400 마이크로그램 이하를 섭취하셔야 되는데 세 알 기준으로 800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두 알만 섭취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일수록 위, 간, 신장에 부담될 수 있는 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바나바잎 제제도 좋지만 기본적인 오마비씨, 그러니까 오메가3, 마그네슘, 비타민 B, 비타민 C 이 조합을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시고 여기에 바나바잎 제제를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메가3, 마그네슘, 비타민 B, 비타민 C도 되게 검증되어 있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고 성인병을 예방하는 조합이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바나바잎 추출물처럼 당뇨를 빠르게 개선시켜주진 못하지만요. 그래서 같이 드시는 게 이상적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바나바잎 추출물 같은 경우 당뇨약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당이 높고 당이 조절이 안 되시는 분들은 주치의와 꼭 협의를 하시고요. 그리고 약을 먼저 복용을 하셔야 되는 거고, 이런 바나바잎 추출물 같은 경우는 보조로 활용하셔야 됩니다. 이런 당뇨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이런 보충제에 의존하기보다는 체중 관리, 유산소 운동, 규칙적인 식습관, 특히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이고 그런 것들이 선행이 된 상태에서 이런 보충제를 활용하셔야지 극적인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